밤이 되니 이 개미들이, 아, 개미가 아니라 거미들이 먹이 활동이 더 왕성합니다. 지금 거미줄을 엄청 치고 있습니다. 근데 내가 이렇게 풍뎅이를 잡아버렸네. 놔둘 것을. 얘들 밥 먹으라고. <laughs> 아, 거미 좀 보세요. 예, 지금 까만 것들은 전부 다 거미들입니다. 거미들이 지금 밥을 먹으려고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거미가 요즘 풍뎅이를 가장 많이 잡고요. 그 다음에 또 거미줄도 걸린 게 고추 잠자리가 많이 걸리더라고요. 여기는 지금 레비다이가 심어준 공간인데요. 오크로코니는 비가 와도 터지지 않아요. 근데 타이탄은 이렇게 다 터져버립니다. 어제 소나기에 아주 팍팍팍 해보세요. 어제 소나기가 엄청 왔거든요. 근데 다 터져버렸어요. 이렇게. 말도 못해, 말도 못해. 아야 모기, 아야 모기. 참말로 참말로. 들 보세요. 미쳐요, 미쳐. 이런 것들 없어야 신간이 편하겠죠. 올해 꼭 없애볼랍니다. 진짜. 비가림에서 하우스에 사지 않으면 안 되는 품종이네. 보니까 얘는 이렇게 애간장을 태고 있으니 수확 끝나고 싹 베어버릴랍니다요. 품종 선택이 정말 중요하네요. 블루베리는 중요하지 않는 게 없네요. 토양부터 시작해서 관수, 그리고 품종, 양분 다 중요하네요. 블루베리 농사는 쉬우면서도 어려워요. 보니까 아주. 블루베리 농사 공부 많이 하시고 품종은 꼭 그 지역에 맞는 걸로 많이 많이 주변 돌아보시고 그렇게 블루베리 농사는 시작하시면 좋겠어요. 발품 많이 파세요. 저처럼 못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고 하시면 세월만 갑니다. 세월만 가게요. 경제적인 타격은 또 얼마나 많게요. 블루베리 많이 많이 공부하고 블루베리 재배하세요.